부가티가 6월 20일 목요일에 시론 후속 모델인 V16 구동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하이퍼카 투르비용을 공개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번 모델의 이름은 전설의 레이서가 아닌 하이엔드 시계에서 따왔습니다. 생산은 250대 한정으로 이루어지며 2026년부터 인도가 시작되고 가격은 약 400만 달러로 책정될 예정입니다. 그동안 부가티는 볼라이드 트레카와 미스트랄 로드스터를 포함한 나머지 W16 차량을 완성할 예정입니다. 이 차는 리막의 지휘 아래 탄생한 첫 번째 부가티입니다. 하지만 리막은 부가티에 내연기관 엔진의 감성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고 시론과 베이론의 상징적인 요소였던 쿼드 터보차저 8.0리터 W16을 대체할 새로운 자연흡기 8.3리터 V16을 더했습니다. 투르비용은 1990년대 시제타 V16T 슈퍼카에 탑재된 엔진 이후 최초의 양산형 V16으로 9000rpm까지 회전하며 1000마력을 발휘합니다. 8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와 3개의 전기 모터가 800마력을 더해 총 1800마력을 발휘하며 자연흡기 엔진이 단독으로 낼 수 있는 것보다 더 넓은 파워 밴드를 자랑합니다. 구조적으로 일체형인 25kWh T자형 배터리 팩은 중앙 터널과 시트 뒤에 장착되어 최대 37마일의 전기주행거리를 제공한다고 부가티는 주장합니다. 하지만 유럽 WLTP 사이클인지 아니면 더 엄격한 미국 EPA 사이클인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리막은 배터리팩과 모터를 포함하더라도 투르비용이 시론보다 더 가볍다고 주장합니다. 물론 얼마나 가벼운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투르비용에는 부분적으로 3D 프린팅 부품이 사용됐고 시론보다 45% 더 가볍다고 주장되는 서스펜션 부품도 포함됩니다. 부가티는 투르비용이 시론과 어떤 부품도 공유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스타일링은 더욱더 진화했습니다. 부가티의 말굽형 그릴은 더 넓어지고 앞으로 더 멀리 배치되었으며 측면의 공기 흡입구도 더 커졌습니다. 측면 공기 흡입구를 수용하는 후프 모양의 요소는 그대로 유지되지만 이제 맥라렌 스타일의 butterfly door를 감싸고 있습니다. 부가티 타입 57SC 애틀랜틱의 리베스로 연결되는 중앙 척추도 다시 돌아왔습니다. 더 커진 rear diffuser는 팝업 rear wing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 충돌 구조물의 역할도 겸합니다. 더 긴 엔진과 배터리 팩이 추가되었지만 부가티는 실내 공간은 시론과 동일하다고 주장합니다. 실내는 스위스 시계장인의 도움을 받아 티타늄과 보석으로 만든 일부를 포함하여 600개 이상의 부품으로 구성된 복잡한 기계식 게이지 클러스터가 특징입니다. 센터 콘솔은 알루미늄과 특수 설계된 크리스탈 유리로 제작되었습니다. 터치스크린은 필요할 때만 콘솔에서 펼쳐집니다. 이제 W16 대신 하이브리드 V16으로 태어난 투르비용. 소유할 수 있는 누군가가 부럽기만 하네요. 지금까지 미국 현지 자동차 전문지 모터미디어 코리안의 유튜브 채널 MMK 기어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